반갑습니다. 오늘은 민수기 십일 장 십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는데요. 음식에 대한 탐욕으로 인해서 온 백성이 원망과 불평을 늘어놓자 하나님은 진노하시고 모세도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나아가서 탄식하면서 자신의 괴로움을 토로합니다. 왜 자신에게 이 백성을 맡겨서 그들의 죄악의 짐을 자신이 지게 하시는지를 묻습니다. 모세가 이렇게 탄식한 이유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절실했고 또 백성을 자기 자녀처럼 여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세는 백성에 대한 책임이 너무나도 무거워서 차라리 자신을 죽여달라고까지 간청을 합니다. 많은 사람을 책임져야 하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많은 고뇌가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를 이끌고 앞서 일하는 지도자들에게도 내면의 탄식이 있습니다. 성도들은 앞선 자들의 탄식을 이해하고 그를 위해 또 기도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모세의 탄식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위기를 헤쳐나갈 지혜를 말씀하십니다. 먼저 모세에게 이스라엘 노인 중에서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칠십 명을 모으라고 하십니다. 그들을 회막으로 데려오면 모세에게 주신 영을 그들에게도 주어 백성에 대한 짐을 그들과 분담하게 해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백성에게는 그 냄새를 싫어하기까지 한 달 동안 고기를 먹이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멸시하고 애굽을 사모한 악한 백성임에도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하는 모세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는데요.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하는 모세에게 하나님은 여호와의 손이 짧아졌느냐라고 반문하시면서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하나님께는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그분은 최고의 지혜로 최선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오늘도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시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믿음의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